이 찌르레기인지 귀뚜라미인지 이 풀숲에서 우는 여름 끝이고 가을이 되었다고 사인을 보내듯 풀벌레 소리가 합창을 하고 있는 팔월 마지막 주 수요일 아침입니다. 이제 내일 하루면 팔월이 끝이 나요. 어제 저희 걸이대는 웬 종일 비가 아주 많이 왔어요. 그 오는 비 또 다 맞았습니다. 이제는 그냥 노숙이라서 들여주고 가려주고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대로 비도 맞고 이대로 햇빛도 그냥 다 맞게 하려고, 노숙의 계절이 왔으니까. 요 아이는 벤바디스인데요. 그 키핑장에서 데려왔어요. 비도 마치고 바깥에 노숙 다 하면서 어, 색깔을 빨리 보여줄 것 같아가지고 데려왔는데 빗물 마치고 지금 자리를 바스켓에 지금 잠깐 놓여지고, 요 자리에 있던 와인 피치가 비, 비 맞으러 바깥에 나왔어요. 음, 요 와인 피치는 하엽을 떼주고 나면 뿌리가 막 노출이 됐을 것 같은데 요 아이 수영 챙겨줘야지 하면서 그걸 못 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나마도 요 걸이대 안에 있던 아이들은 두어 번 여름에 거실 안으로 들어오면서 하엽대기들을 다 해줬는데 와인 피치는 바스켓에 있느라고 도리어 돌봄을 못 받았습니다. 비를 다 맞아가지고 어, 텐션 핑크 장갑님이 이 다육이 잎장에 탄력을 체크하는 거를 탄력 강도라고 표시하던데, 어, 물을 먹지 못한 상태로 한두 달 지나면 다육이 잎장이 흐물흐물 하잖아요. 그때를 탄력 강도 일이라고 보고, 이렇게 물반응 짱짱하게 해가지고 단단해졌을 때를 탄력 강도 십이라고 했을 때, 지금 저의 걸이대 다육이들은 대체로 건강한 대부분의 다육이들이 탄력 강도 십에 이르는 단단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요 아이들은 노숙생활, 물보스, 물보스 노숙으로 단련이 되어져 있는 다육이들입니다. 요 해리 왓슨 금은 탄력 강도 십까지는 아니었는데 이번 비로 조금 십에 가까워진 듯도 하고요. 요 아래는 레드콘, 어린둥이 레드콘을 걸이대와 베란다 안에서 이 년 키워서 저 화분 지름 아직 한 팔 센티미터밖에 안 될 정도의 지름에서 화분은 가득 채웠습니다. 쌍두가 그 등을 맞대고 화분의 한 절반 정도 안에 차 있다가 이 년 키워서 요 정도 채워졌습니다. 수연, 수연 가지 하나 뚝 떨어진 거 별도의 화분에 줘가지고 뿌리를, 가지가 떨어졌기 때문에 뿌리를 새로 싹 받다 보니까 잎장이나 이런 건, 어, 좀 그 어린둥이 회춘 새로 발현한 듯이 건강한데요. 얘가 떨어졌었던 본래의 수연은 이 년 동안 제게 큰 예쁨 받다가 올여름이 힘들어 해가지고 키핑장에 두었고요. 지난주에는, 어, 뿌리를 싹 다 털어내주고 묵은 뿌리 다 제거하고요. 또 그 뿌리 아래쪽에 있던 그 영양분이나 물을 흡수하는데 방해가 될 만한 트, 털 북숭이 같은 것들이 많이 엉켜 있더라고요. 그리고 껍질 같은 것도 많이 생겨 있어 가지고 다 떼줘 가지고 새 뿌리 받아서 다, 다시 회춘을 시키려고 분갈이 해 주었습니다. 그 아이가 물 반응하고 하면 또 영상으로 요 걸이대에서 빨갛게 보여줬던 그 수연으로 다시 회복시켜 보려고 분갈이 해 주었습니다. 뿌리는 다 새로 뜯어내고 새 뿌리 받으려고요. 요 아이 보니까 그래 줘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퍼플 딜라이트인데요. 처음에 뭣도 모르고 퍼플 딜라이트 용월, 요, 요 아이는 용월이죠. 요 아이는 용월, 요쪽은 퍼플 딜라이트. 키우던 퍼플이와 키우던 용월이 다 보내고요. 잎꽂이로 새로 키워낸 요 잎꽂이들 그 keeping장 테이블 아래쪽에서 음, 마구잡이로 크고 있었어요. 화분 줘가지고 걸이대에서 또 노숙으로 음, 새로 내가 너희들 처음 만났던 그 모습 한번 보자고 걸이대에 데려왔습니다. 라조야. 요 아이는 샬루더라고요. 샬루. 제가 샴페인 두 포트 있었는데 두 아이 다, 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샬루라는 게 확실해진 거죠. 샬루. 그 다음에 주안 다니엘. 자구를 내서 내가 군생을 만들어 보리라고 얼굴 하나짜리 주안 다니엘 걸이대에서 키워내고 있는데 탄력 강도야 뭐 십이 되고도 남음직한데 자구를 언제 내줄지 모르겠습니다. 이쪽을 지나서 대견한 루비 틴트 짱짱하죠? 이렇게 해서 삼 층인데요. 요 앞쪽으로 사람이 지나가길래 부끄러워서 얼른 멈췄어요. <laughs> 수연을 분갈이 새로 해주다 보니까 요 둥근잎 비치후리대도 내내 마음에 걸립니다. 이번 비 맞고 또 걸이대에서 어, 크게 새 잎을 내는 거에 둔감하면 요 둥근잎 비치후리대도 뽑아서 뿌리를 새로 받아가지고 회춘을 시켜줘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은 살펴 기다려 주려고요. 이제 요, 요 얼굴들은 잎의 수가 좀 늘어나는데 요 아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잎장을 달고 있습니다. 이렇게 허전하면 동글동글 둥근 잎 비치후리대 맛이 덜해서 뿌리를 새로 받으면 또다시 건강한 요런 둥근 잎 비치후리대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요 누다는 키핑장에서 보호받다가 지금 걸이대 데려왔더니 얘도 탄력 강도 십입니다. 와, 빗물, 빗물이 요 누다가 맛있게 먹은 듯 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이 비, 비가 오는 동안에 미니벨 금에 핑크기는 다 빠지겠거니 했는데 그러지 않습니다. 최근 저희 지역은 오히려 일조량이 좀 부족합니다. 계속 흐리고 계속 비 오고 그렇습니다. 일요일도 비가 한번 흩뿌렸고요. 흩뿌렸고요. 월요일도 좀 흐린 듯 했고요. 화요일 어제는 비가 왼종일 엄청 왔습니다. 그래도 미니벨 금은 어, 나 핑크 달기로, 핑크색, 어, 칠하기로 마음 먹었으니까 계속 계속 더더 찐 핑크핑크 해질래 하는 기세로 있어주고 있고요. 물 들어오는 폼이, 어, 멍들듯이 들어옵니다. 이 꼭지점 가까운 데로 해가지고 멍들듯이 물이 들어오고 있고, 이쪽 잎 하나는 조금 물 들다가 아니라 좀 멍이 든 것 같고 좀 아파 보여서 조금 마음이 쓰입니다. 여기는 이 잎에 무늬로 녹금도 들어오고 핑크도 들어오고 멍도 들고, 그죠? 좀 뭔가 깨끗하지 않죠? 탄력 강도 십. 탄력 강도가 이십이 있으면 이십도 될, 될 정도로 단단하고요. 이렇게 빗물이 종일 내리던 날 이 아이들이 걱정이 되더라고요. 가려줬어야 됐나라는 마음이 한 십 퍼센트 찾아왔고, 그래도 잘 견뎌주고 있을 거라는 믿음도 있었고요. 걸이대에서 살기로, 걸이대에서 두고 키우기로 마음먹었을 때는 가끔 마음 자체, 다육집사의 마음 자체가 단단해져야 이 아이들 비도 바람도 햇볕도 음, 마칠 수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배짱을, 그 배짱을 부려보았습니다. 보라둥이들 한번 마지막 클로즈업 해주면서 저는 또 다른 이야기로 또 올게요.